이제 이 문제 풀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순환소수의 소숫점 아래 이백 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시오. 가. 순환마디는 삼, 영, 오이다. 나. 소숫점 아래 셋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된다. 문제 조건에 맞게 수를 추측해보자. 정수 부분이 이렇게 있다고 인정하고 소숫점 아래 점, 순환마디는 삼, 영, 오인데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부터 순환되니까 소수점 첫째 자리는 편의상 A라고 하고 소수점 둘째 자리는 편의상 B라고 하자. 그리고 셋째, 넷째, 다섯째는 삼, 영, 오야. 그래서 삼, 영, 오, 삼, 영, 오, 삼, 영, 오 이게 계속 반복된다면 이백 번째 자리의 숫자가 얼마입니까? 이 문제야. 그럼 숫자 특성을 보자. 첫째, 둘째, 셋째야 소수점, 넷째, 다섯째, 여섯째야, 일곱, 여덟, 아홉 번째야. 그럼 열, 열하나, 삼, 영, 오, 이, 삼은 열두 번째야. 하려는 말은 이 삼이 삼의 배수마다 나타나지. 그럼 이백을 삼으로 나눠보자. 그럼 이백, 삼, 육, 십팔, 이십, 삼, 육, 십팔, 이 남아 이. 그러면 이백 번째는 삼 곱하기 육십육 플러스 이야. 이 소리는 이렇게 해석하자. 삼 곱하기 육십육. 그럼 이 숫자는 뭐야? 삼, 영, 오, 삼 곱하기 일, 삼, 이, 육은 삼 곱하기 이, 삼이야. 삼은 삼 곱하기 삼, 삼이야. 십이는 삼 곱하기 사, 삼이야. 그럼 삼 곱하기 육십육도 계속 쓴다면 삼, 영, 오, 삼, 영, 오 계속 쓴다면 이 자리가 삼 곱하기 육십육에 해당하는 숫자 삼이겠지. 그럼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 한 칸, 두 칸 더 가면 되지. 따라서 답이 오가 되겠네. 그래서 지금 푼 문제 이백 번째 자리의 숫자는 오라고 쓰면 됩니다.